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아, 뭔 뜻인지 이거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난 뭔 뜻인지 모르겠어. Beginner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 이건 선생님이 선생님이겠지.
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다리다 책을 펼친다면 평생 독서할 수 없을 것이다.
너는 무슨 단계 할 거야? Elementary.
시간에 쫓길지라도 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틈이 나면 반드시 한 글자라도 읽어야 한다.
난 뭔 뜻인지 모르겠어. Beginner 이거 시작 단계. Elementary. 이건 선생님이 선생님이겠지.